집회 때 많이 은혜 받았어요. 그러니까 우리 가운데 성령을 가득 채워야 되는데 다 어떻게 했어요? 쏟아내긴 했는데 말씀을 안 채우면 어떻게 돼요? 다시 들어와요, 여러분요. 그래서 집회 후에 뒷문 막는 것이 더 중요해요. 후속 조치가 더 중요해요. 은혜 받을 때 정신없이 받았어요. 그럼 쫓겨난 사단이 다시 공격해 오거든요, 여러분요. 왜? 내가 빼앗겼거든요, 여러분요. 편안한 그 자리를 빼앗겼기 때문에 다시 들어오거든요. 이것은 모든 사람의 본성이고 우리 죄인된 하나님 세상 사람의 본질이에요, 여러분요. 그러나 하나님의 본성은 이 안에 하나님으로 가득 찰 수 있도록 만들어 놨거든요, 여러분. 집회 동안 다 빼냈어. 풀어졌어. 풀어졌으면 이제 뭐예요? 채우고 상승해야 돼. 뛰어 올라가야 돼. 비상해야 돼요. 그래서 비상할 때는 저항력이 와요. 독수리가 앞만 보고 쫙 올라가는 게 비바람이 불고 태풍이 불어도 이 저항이 있어도 어떻게 해요? 계속 비상하는 거예요. 쫙 올라가서 어디? 대기권 밖에 가면 저항이 있어 없어요? 없잖아요. 그때는 그냥 팔만 날개만 피고 있으면 날아가는 거거든요. 여러분. 누리는 거거든요. 그럼 여러분도 거기까지 가야 돼요. 성령 받았어요. 그러면 공격이 돌아와요. 저항이 와요. 계속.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저 태양빛, 저 독수리가 눈도 깜빡 안 하고 태양빛 앞에 바라보고 한다는 거예요. 우리도 그런 습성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 만나서 예수님 만나고 쭉 비상해 나가라고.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모일지어다. 한번 해보세요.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모일지어다. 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우리가 모여야 돼요, 여러분요. 그래서 성경대학도 해야 되고 자꾸 교회를 모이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요. 왜? 우린 축복 자체거든요. 그럼 뭘로만 채워주면 돼? 이 안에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만 채워주면 축복 그냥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까 말씀하신 하나님 지으신 대로 디자인한 대로 말씀만 채우면 돼. 성령 집회로 말미암아 신년 집회로 풀리 다 쏟아놨어요. 여러분 얼마나 많이 물으셨어요. 다 쏟아냈어요. 내 자아 다 깼어요. 점잖은 사람도 다 깼어요. 내 인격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는. 공의와 겸손이 그 소리예요. 다 깼어요. 이제 뭘로만 채우면 돼? 원점 하나님이 하신 방법대로 말씀과 기도로 가득 채워놓기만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난주 배웠잖아요. 권세, 엑수시아. 권세는 예수 이름을 믿는 순간 여러분에게 위임되는 거예요. 합법적으로 위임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예요? 기도로서 듀나미스, 성령 받아야 돼. 능력 받아야 돼. 그 다음에 뭐예요? 임재. 임재가 있어야 권위로 성령의 두루마리 입혀주신단 말이에요. 이 세 가지가 필수적으로 있어야 되는 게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에요.
항상 기뻐해 쉬지 말고 기도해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널 향한 하나님 뜻이니라.